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예식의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존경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내비, 모든 내빈 앞에서 결혼을 약속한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이성군의 혼인 서약 낭독을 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신부로 맞이하려 합니다. 처음부터 한결같이 내 옆에 있어주고 힘이 되어준 당신에게 항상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한 날들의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하나 소중하지 않은 순간이 없습니다. 앞으로 당신과 함께할 시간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늘 조금 더 이해하고 아끼며 행복하게 살 것을 부모님과 여기 모인 하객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 일 신랑 이지성.
먼저 멋진 신랑의 앞날을, 다음은 신부 배혜원 양의 혼인 서약 낭독을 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를 신랑으로 맞이하려 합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모습으로 내 옆에 있어주고 든든하게 지켜준 당신에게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 당신과 함께할 시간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언제나 당신을 존중하고 또 존경하며 따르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루하루 지날수록 사랑에 또 사랑을 더해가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될 것을 부모님과 여기 모인 하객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 일 신부 배영구.
아름다운 신부.